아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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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클립이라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천양님이 주최하시는 마리오 카트 합방을 한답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마리오 카트와 어울리는 아바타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여러분들 기대되시나요? 준비됐어요. 자, 그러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안녕하세요. 어때요? 무서워요. 음, 무서워요. 무서워요. 여러분들이 맨날 뭐 준비한다고 하면 큰 거 온다 하시잖아요. 그래서 큰 거를 준비했어요.
저거 버섯 가면 안에 복장 하나 더 있는 거 알아, 아이네. 빨리 벗어.
저요? 이거 말고 복장이 이거 벗으면 없는데 내가 버섯인데. 우와! 띠용 띠용 띠용. 진짜 징그러워요. 어. <laughs>
이런 거 누가 알려준 거예요?
내가 만들어달라 그랬어요. 순전히 나의 아이디어 내가 만들어달라고 계속 얘기했어요.
이 흑흑 이뻐요 유.
진짜 여러분들 예뻐요? 예뻐요? 빨리 얘기해주세요. 예뻐요?
음.
아니요, 안 예뻐요.
안 예뻐요? 나쁜 아이들한테는 벌을 줘야겠다. 아, 음, 아마마마마마마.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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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다시 한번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예뻐요?
이, 이뻐요.
네.
예뻐요? 예쁘다고 해준 여러분들은 정말 마음씨가 착한 어린이들이에요.
죄송한데 그 불쾌한 골짜기라고 아세요?
어? 불쾌한 골짜기요? 다시 벌을 주도록 하겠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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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러면 다시 기회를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주도록 하겠어요. 어때요? 버섯 아이네 예뻐요? 예뻐요. 아이, 정말 착한 어린이들이군요, 여러분들. 그러면 마법의 버섯 아이네가 여러분들에게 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들어가 볼게요. 다시 나왔다. <laughs> 착한 어린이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들의 착한 마음씨로 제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 오늘 나쁜 아이였다면 저는 정말로 꺼내지 않으려고 했답니다. 파라스요? 아, 그래요? 여러분들 파라스 싫어요? 다시 돌아갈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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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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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리고 여러분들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짜잔! 핸들! 이거 봐라. 왕왕! 왕왕왕왕왕!
면허가 없으셔서 핸들만 있고 차는 없는 거군요.
착한 아이인 줄 알았는데 나쁜 아이였던 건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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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laughs> 그쵸? 여러분들 오늘 착한 아이로 있을 거죠? 오케이, 좋았어.
버섯?
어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태구야 왜 말을 안 해? 이거 말고 복장이 우와! 띠용 띠용 띠용. <laughs>
아주 행복해 보이네요.
짠! 왜? 릴파 왜? 어때요? 릴파야?
와, 진짜 레전드 파쳤다. 솔라 시렸다.
왜? 재밌잖아.
언니의 취미생활을 알아버렸다 미전드.
아니 이게 이렇게 충격적인가? 왜지? 나 이해가 안 가. 뭐 드시나요? 저 오랜만에 프랭크버거 시켰어요. 햄버거 같은 거 먹을 때 세트로 시키면 콜라나 사이다 막 이런 게 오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콜라나 사이다를 음식이랑 같이 먹는 게 음식 맛을 굉장히 방해한다고 생각을 해서 물을 먹거나 아니면 차라리 우유를 먹어요. 우유는 좀? 에? 근본이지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빵이잖아요, 빵. 햄버거에 그럼 진짜 근본까지 들어가 봐. 뭐예요? 샌드위치죠. 샌드위치 뭐랑 먹어요? 우유랑 먹잖아요.
커피요. 주스가 큰 번.
샌드위치는 콜라지.
됐어, 말 안 해. <laughs> 여러분한테 삐졌어요. 아니 빵인데 어떻게 우유랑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 먹어보고 얘기하는 거면 맞아? 고기라서? 난 그럼 그것도 더 이상하거든요? 음료수 그렇게 단데 엄청 단 거랑 고기랑 같이 먹는 게 난 더 이상해요. 왜 맛있는데?
방금 들어왔는데 햄버거가 뭐 잘못했나요? 왜 삐지셨대?
아니요, 햄버거는 잘못 아는데 제가 햄버거랑 우유랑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저를 마달못 취급하면서 무슨 막 이러는 거예요. 나 진짜 나 마달못 취급하는 건 진짜 용서 못해.
마살모 다 있네.
당장 사과해. 당장 사과하지 않으면 독버섯이 이놈한다. 사과해! 당장 사과해! 사과 받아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번만 용서해드리죠. 근데 우유가 안 어울릴 리가 없잖아. 봐봐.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뭐야? 치즈 들어가죠? 소고기 들어가죠? 치즈랑 소고기랑 우유 같은 곳에서 나오는 거죠? 우야코동이죠? 그치? 아니 햄버거에 치즈가 어울리는데 우유가 왜 안 어울리냐고. 그래 안 그래?
역시 맛잘알입니다요. 대단해 대단해.
음. 잠깐만요. 아바타 잠깐 끄고 마이크를 이렇게 완전 가까이 가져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세계 아이돌 아이네입니다. 너무 좋다고요? 왜 좋지? 에이에스엠알을 하면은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나요? 근데 팅글이요. 팅글이 뭐야? 아, 나 유튜브에서 봤어. 잠깐만 기다려봐. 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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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그리고 이거는 가위인데요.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아, 네, 그럼 잠깐 자리에 앉아주실래요? 혹시 어떤 스타일로 머리 자르시려고요? 커트만 하시는 거예요? 아, 네네, 커트만요. 비둘기 컷이요. 아, 아니 머리가 되게 많이 기셨네요. 구렛나루부터 완전히 싹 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잘 어울리신다. 자, 그럼 반대편도
내 머리 돌려줘요.
정수리까지 밀어드릴게요.
왜 웃어요? 거울 줘봐요.
아니 아니 아직 안 끝났어요, 고객님. 다운펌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펌할 머리가 없다고요? 아니에요, 고객님. 여기 옆쪽에 있잖아요. 뒤통수 부분, <laughs> 뒤통수 부분에 남아있거든요. 뒤통수. 자, 그러면은 저 뒷머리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깔끔하게 다 다듬었고요. 이러니까 좀 사람 같네요.
고소할게요. 정수리가 시원한데 어떻게 한 거예요?
아, 그거 저희 샵의 특별한 케어 시스템으로 여름에 저희 동네 다들 비둘기 컷하고 그러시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다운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운펌 하지 마요. 아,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샴푸랑 손 마사지 해주시나요? 그럼 참을 수 있어.
아니요, 샴푸는 집에 가셔서 하셔야죠. 저희 그 머리 감는 데가 없어가지고. 네네. 근데 고객님, 여기 머리카락이 혼자서 오 센티미터 정도 튀어나와 있는 곳 있는데 여기 그냥 정리 안 하고 그냥 가시는 거 맞죠? 아니, 그만하신다면서요. <laughs> 아니, 그만 자르라고 하셨잖아요. 엣지 있게 오 센티미터 머리카락 하나 남겨놨고요. 그러면은 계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맞다. 스펀지로 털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어떻게 다, 다 털렸을까요? 자, 그리고 오늘 하신 커트 회원 아니시죠? 커트만 하시면은 오십만 원. 아, 네네. 카드로 해드릴게요. <laughs> 회원가는 얼마냐고요? 아, 회원가는 오천 원이요. 아, 가입 원하신다고요? 아, 근데 회원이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조건이 있거든요. 국회의원이시거나 유튜버 백만 구독자 나사 출신이시거나.
제가 나사가 좀 빠지긴 했는데 괜찮나요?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딴딴.